안녕하세요, 킴픽입니다. 혹시 여러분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걱정이신 분이 계신가요? 저도 한때 좋지 않았던 기억력으로 걱정했던 적이 있는데요. 가나다 암기법만 알면 이제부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중학생 때 암기법을 처음 배웠습니다. 암기법을 활용하여서 저는 포커 카드 덱 다섯 개, 수백 개가 넘는 전화번호와 랜덤 단어를 외울 수 있었습니다. 다른 분들에게도 암기법을 많이 가르쳐 드렸습니다. 숨겨왔던 저의 노하우 이제 공개합니다. 가나다 암기법은 말뚝박기 암기법입니다. 무언가를 고정할 때 쓰는 바로 그 말뚝이요. 가재, 나비, 그리고 다람쥐가 바로 말뚝 이미지입니다. 지금부터 가나다별로 동물을 하나씩 각인시킬 거예요. 먼저 가부터 바까지 각인시켜 보겠습니다. 가는 가재, 나는 나비, 다는 다람쥐, 라는 라마, 마는 말, 바는 바다표범. 자, 이제 연습해 보겠습니다. 각 말뚝 이미지를 단어 두 개씩 묶어서 암기할 겁니다. 겁먹지 마시고 절 믿고 따라와 주세요. 가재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외울 단어는 지갑과 구름입니다. 가재가 집게로 지갑을 하늘 위로 높이 던졌는데 구름을 뚫고 아주 멀리까지 올라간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최대한 생생하게 상상하셔야 합니다. 눈을 감고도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을 정도로 상상하셔야 합니다. 다음 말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나비. 나비로 외울 단어는 떡볶이와 사탕입니다. 나비가 떡볶이를 먹고 있는데 큰 사탕이 떨어져서 떡볶이 국물이 다 튀기는 상상을 해보세요. 생생하게 상상하셨나요? 그럼 다음 말뚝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람쥐. 다람쥐로 외울 단어는 시간과 김치입니다. 시간과 같은 단어는 무형태 단어입니다. 이런 경우 시간을 상징하는 이미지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저는 손목시계를 떠올리겠습니다. 다람쥐가 고급 손목시계를 차고 김치를 갉아먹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다음 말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라마. 외울 단어는 녹차와 약속입니다. 약속이라는 단어도 무형태 단어이죠. 저는 새끼손가락으로 약속하는 장면을 이미지로 삼겠습니다. 라마가 한 손으로 녹차를 마시면서 컵을 들고 있는 같은 손으로 약속을 하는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다음 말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 말.
외울 단어는 개구리와 전기입니다. 말 위에 개구리가 타고 있는데 그 개구리가 번개를 맞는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다음 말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다표범. 외울 단어는 피아노와 진주입니다. 바다표범이 피아노를 연주하는데 반짝이는 진주조개가 하늘에서 비 내리듯 떨어지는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자, 이제 암기한 단어들을 기억해내 볼까요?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기억해내 보세요. 자, 이제 공개하겠습니다. 삼, 이, 일. 축하드려요. 이제 여러분도 기억력의 달인입니다. 혹시 실패하셨더라도 괜찮습니다. 실패하셨다면 다시 암기해보세요. 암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지능보다 상상력이 중요합니다. 눈을 감고도 보고 만질 수 있을 정도로 상상해야 합니다. 가나다 암기법의 엄청난 장점은 확장성입니다. 테마를 바꿔서 더 많이 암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위인 이름으로 해볼게요. 가는 간디, 나는 나폴레옹, 다는 다빈치 이런 식으로 말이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캐릭터 이름으로 해도 좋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그만 보셔도 됩니다. 가나다 방법에 자신이 있다면 말이죠. 저랑 조금만 더 함께 해주신다면 남은 사부터 하까지 귀여운 동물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부터 하까지 열네 개의 말뚝을 다 외우신다면 총 스물여덟 개의 단어를 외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사부터 하까지 남은 동물들을 보여드릴게요. 사는 사자, 아는 악어, 자는 자라, 차는 차오차오, 카는 카멜레온, 타는 타조, 파는 판다, 하는 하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무언가를 암기하는 것에 대해 더 자신감이 생겼기를 바래요. 영어 알파벳을 이용한 에이비씨 영상도 있으니 한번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